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라이브네요. 아. 네, 오늘은 이제 김창옥 티비의 한 코너 중에 김창옥의 미스터 아빠라는 코너가 생기는데요. 그 코너에 촬영을 왔어요. 미스터 아빠가 뭐 하는 회사인가요? 찬찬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laughs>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래야 신기하니까. <laughs> 미스터 아빠. 아, 이게 대표님 뭐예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이동하는 신선 편의점.
어.
예. 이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이야, 어우, 시원하네요.
어우, 이게 냉장이에요, 냉장. 이게 때타올하고 뭐 뚜러펑도 있는데 안 보이네요.
아, 아,
이렇게 치약, 칫솔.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일 년 준비해서 저희가 이제 이 이동 상점이라고 하는 걸 만들었는데, 농촌에 이 종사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농산물을 먹기가 힘들대요.
아, 아,
왜냐하면 이 쇼핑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새우깡 이런 것도 막 몇 년 동안 못 드신 분들도 있어요.
아,
예. 삼겹살이나 주문하시면은 이제 그 상품을 저희가 또 도시에서 예, 미리 주문받은 거나 다음에 방문할 때 저희한테 농산물 제공하시는 분들의 애로사항을 조금 해결도 해드리면서 그분들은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이걸 만들어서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죠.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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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거를 한 대, 두 대만 할까 하다가 이제 지자체에서 이걸 알고, 아, 우리 지역에 와서 이거를 해달라 해서 지자체에서도 이런 차량 비용을 많이 지원을 해주셔요, 요즘은.
아, 해달라고 한 거야? 어, 아, 그래요?
예.
농촌 지역에 되게 복지적인 걸로 되게 좋네요.
예.
아,
사실 이 인구 초고령화, 뭐 인구 소멸 지역에 이게 원래 먼저 들어와야 되는데, 가까운 일본은 한 이십 년 전에 이미 이걸 했어요.
아, 아, 아,
지금 일본에 천 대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그래요?
매출액도 이천억, 실제로. 그 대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이고, 전국이 자꾸 이제 인구 소멸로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 이걸 이제 각 지역에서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사업권을 이렇게 내어드리고, 그래서 여기 의령은 먼저 연락이 오셨어요.
어, 어,
그래서 같이 해보자고 해서 지금 이제 의령을 두 대가 지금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아,
요거 일단 차키입니다. 이제 물, 예.
네.
닫고 이제 출발하시죠. 물수 있으시죠?
네, 일종 보통 저 스틱입니다.
예, 예. 아, 예.
뭐야, 차가 움직이질 않아? 이거 차가 안 움직이는데? 아, P. R. 내가 P에다 놨구나. 하, 운전 오래 했는데. <laughs> 내가 요즘 유튜브나 쇼츠 이런 거에 진짜 육십 퍼센트가 다 이런 거거든. 의사들은 절대 안 먹는 음식 일곱 가지. <laughs> 약사들은 절대 먹지 않는 세 가지. 그리고 저장도 엄청 많이 해. 나 이제 옛날 그 아저씨 아줌마들이 내가 젊을 때 했던 그거를 요즘 쇼츠 버전으로 내가 정확하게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
어. 야, 너 이거 먹지 말래.
근데 되게 재미난 걸 그거 보다가 발견한 거야. 그 얘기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건강해 보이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 외모상으로, 내 느낌상으로.
어.
아, 저 사람 되게 에너지가 좋아 보인다. 얼굴 느낌이 좋아 보이고 이런 게 아니라 저렇게 백 년 살아서 죽을 바에는 차라리 깔끔하게 이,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이 들 만큼 왜 이렇게 하나같이 저런 분들의 느낌을 내가 받지? 근데 그분들을 보고 나를 보게 되는 거지. 내가 무슨 사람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내가 그랬던 것 같네?
음.
근데 지금은 좋아진 게 어느 만큼 좋아졌냐? 음. 봉환아, 나는 깔끔한 돈이 있으면
지금 은퇴 선언하는 거야? 촬영 첫날?
아니, 네가 물어보니까 그럼 나 솔직하게 솔직하게 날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첫날 지금 첫 촬영 장소 오기 전에 <laughs> 차에서.
여기는 이제 멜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멜론 전문가시고 <laughs> 대봉, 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전문가는 아니고 담당자입니다.
네.
가서 그냥 간단히 설명.
그러시죠. 네. 원래 의령이 메론이 많이 나던 곳이 거죠.
제일 주산작물이라고 하긴 그런데 용덕면 소산 쪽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
저희 의령의 단감이, 그 감이 칠백 년, 칠백 년 된 감나무가 있거든요. 저희는 거기서부터 지금 우리는 감의 주산지다. <laughs> 그렇게 주장을 하고.
지금, 지금도 살아있는 나무예요?
네, 지금 살아 있습니다. 지금 살아 있고 아마 저희 전국에서 제일, 제일 오래된 감나무라고 저희끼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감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재래시 시장에서 비닐봉지에다가 감 사가지고 엄마를 갖다 드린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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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강화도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강화도가 또 감이 많거든요.
음,
대민지원이라고 그 농가 도우러 갔는데 가만히 두 개 들고 이렇게 막 고참이 뛰어오라 그래요.
음,
너무 힘들죠. 난 이런 일 사실 해보지도 않았는데 맨날 맞고 막 그러다가 이제 수신자 부담으로 고참들 없을 때 전화를 이렇게 딱 했는데 이제 감나무가 저기 있었어요. 이제 감이 수백 개가 걸려 있었어요.
음, 음,
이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여보세요 이렇게 되는데 엄마가 먼저 여보세요 이러는데 갑자기 엄마 목소리를 들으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맨날 맞다가 엄마 목소리를 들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엄마들이 그걸 알더라고요. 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무 말을 하지 못할 사람이. 그래서 엄마가 막둥이냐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막둥이냐 하는 그 자기 엄마만의 그 고유한 목소리 톤이 있잖아요.
있죠, 있죠. 음,
그냥 수십 년 들은 가족들만 아는 그 어머니의 음성.
음,
갑자기 막둥이냐 그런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음,
으, 으, 고참 오나도 봐야 되고 으, 으 이랬더니 엄마가 우냐 그러시더라고요.
음, 울컥, 예,
또 그 말에 또 이렇게 하는데 저희 감이 걸려 있잖아요. 근데 그 내가 그 엄마한테 못되게 한 그 기억이 진짜 영화처럼 저 홍시 하나하나에 그 기억이 진짜 막 영화처럼 막 걸려 있는 거예요.
음, 음, 주렁주렁, 음,
어려서 엄마한테 못되게 한 거, 뭐 빈땅 치고 거짓말하고 막 이런 거. <laughs> 엄마 감 좋아하잖아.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고참 오니까 전화 얼른 끊어버렸어요.
음, 음. 음, 엄마도 그 전화 끊고 엄청 속상했을 것 같아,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감나무는 약간 저한테 맛을 떠나서 되게 다른 감정선이죠.
음.
여기 지금 어머니가 날씨 너무 덥다고 이거 시원하게 펜, 이제 시골에서 부채하지 않습니다. 누가 부채 시골에서 이런 거, 이거 아버님 다 심으신 거예요? 여기 다?
예, 다 심은 거예요. 제가 직접 심은 거예요.
몇 주를 심으신 거예요? 한,
요 지금 현재 심어놓은 게 한 사백 주 좀 되네요.
그러면 열매를 맺혀가지고 농가가 수익이 되게 하려면은 한 몇 년을 기다려야 됩니까?
수익을 제대로 보려고 그러면 한 오 년. 하우스는 단기간에 일 년 만에 몇 개월 만에 수확이 들어오지만 가수는, 가수는 오 년쯤 돼야 이제 조금씩 수확이 들어오는.
노지는,
이 장기간으로 이제 투자를 시켜야 돼, 감나무는.
노지 과수원은 훨씬 더 긴 시간을 보고 해야 되네요.
예, 장기간을 보고 해요.
감나무는 계속 손을 봐줘야 됩니까, 아버님?
예, 겨울에 이제 하고 나면 전정을 하거든요.
아니면은 아, 저, 전정을요?
이제 감이 햇볕도 많이 들고 해야 좋은 감도 되고, 이제 감나무도 많이, 이 나무가 울로 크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옆으로는 잘 안 뻗어나가려고 하거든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옆으로 자꾸 이 뻗어나가게끔 이제 사람 손으로 이제 해줘야 요리 요리 되지 않으면 울로 쭉 걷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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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려는 걸 잘라주어야 얘가 옆으로, 아, 유인을.
옆으로 유인을 잘 해, 해줘야 돼요. 유인을 잘. 예, 옆으로, 옆, 울로 못 크게끔.
십일월에 이렇게 쫙 아침에 일어나셔서 과손 딱 거니시면 마음이 진짜
아, 그때는 참 좋지. <laughs> 근데 그때 되면 또 농사 지어놓고 뭐가 그냥 이걸 어떻게 다 따지, 수확을 다 하지, 그게 걱정이고 또.
일을, 아, 아, 이건 지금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아니, 이 색깔이면 엄청 떫어가지고 못 먹어야 되는데 아버님, 이건 이 색깔인데도 다네요.
예, 원래 이때 먹는 겁니다. 이게.
아, 이게요?
이 저장이 안 됩니다.
이거, 이거는 종이 뭡니까, 아버님?
혹시 저 이름 태추, 추.
태, 추.
예, 슈퍼마켓에서 갖다 놔놔도 한 오 일 이상 지나가면은 좀 곤란해져요.
야, 이거는 떫은 게 아니라 상당히 단데요?
멧돼지가 제일 앞에 건드리는 게 요거입니다.
아, 그래요?
대봉밭에 태추 선전하면 됩니다. <laughs>
대봉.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여기서 다 저기 의령에서 농사 하세요? 아니면 다른 뭐 하세요?
농사입니다.
뭐 하세요, 아버님?
대농사, 옥수수, 단감.
벼, 옥수수, 단감.
예.
어, 어머니도 농사하세요?
전부 다 농사.
어머니는 뭐 하세요?
벼농사, 고구마 농사.
아, 벼농사도 하시고. 아, 어머니 결혼하셨었죠?
아니, 우리 아가씨인데.
아가씨! <laughs> 아버지는 삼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버지 팔십육 세. 그래서 아버지 지금 만약에 살아계시면 팔십구 세. 엄마는 살아계시고 팔십육 세. 어머니 올해 육십, 어머니는 사십. 어. <laughs> 엄마 열여덟에 아버지 스물하나에 결혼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자식을 여섯 명 두셨어요. 사이도 안 좋으셨는데. 그래서 제가 여섯째예요. 막내. 아버지 노동일 하셨어요. 제주도에 검정색 돌 깨가지고 밭담을 쌓는 걸 했어요. 근데 아버지는 그림을 하셨어요. 그림. 이 그림.
그래가지고 지역사회에 환원을 하셨어요. 몇 프로 환원했을까요? 백 퍼센트. 왜 하투를 쳤냐면 저희 아버지가 귀가 안 들리시는 청각장애인이셨는데 귀가 안 들리니까 세상 사는 재미가 없어. 힘들게 낮에 일만 해야 돼요. 그러면 저녁에 들어오면은 몸이 힘들고 배가 고프니까 고기를 잡수고 싶어 하셔. 그럼 고기 먹을 때 뭘 같이 먹어야 돼요? 술을 먹어야 돼요. 술을 먹으면 안에 있는 저쪽에 그 사람이 밖으로 드러나. 그러면 이제 엄마하고 좋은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아빠하고 엄마 싸우는 걸 많이 봤네요. 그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저 대봉하는 농가 갔는데, 근데 어머니 아버님 처음 뵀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셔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런 엄마 아빠 밑에서 컸으면은 나는 어떤 과실이 됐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감도 그렇고 메론도 그렇고 논농사도 그렇고 제가 어떻게 해야지 좋은 게 많이 나오냐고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원인과 요, 요인이 있겠지만 해가 적게 들어야 돼요? 많이 들어야 돼요? 해가 많이 들어야죠. 어, 그래야 곡식이 잘 되죠, 어머니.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 농사의 햇빛은 뭐냐면 엄마하고 아빠하고 사이 좋은 거. 부부 사이가 좋은 집이 몇 집 있을까요? 의령에. 깍 차불었어요, 어머니? 몇 집, 몇 집이요? 전부 사이가 좋아버려요? 근데 아버님 표정들은 안 좋아 보이시는데요, 어머니? 다 좋아요. <laughs> 지금 대한민국의 부부 사이 좋은 집은 전부 의령에 있어, 지금. 지금, 예, 아, 박수! <laughs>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식 농사, 자식을 과일이나 곡식으로 치면 자식 농사의 햇빛은 엄마 아빠 사이가 좋은 것이 자식 마음의 햇빛이다. 음. 근데 부모가 사랑만 주는 게 아니라 애들 어디 학교 가겠다고 서울로 가겠다고 하고 유학 가겠다고 하면 뭘 줘야 돼요? 어, 돈을 줘, 돈. 근데 제가 보기에 그 돈이 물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을 잘 대줘야 돼. 그쵸? 응, 대줘야 돼. 응, 대줘야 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물이 너무 많이 오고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당도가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져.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식들이 해달라는 거 돈 다 해준다고 자식들이 당도가 높은 자식이 되는 건 아니다. 제가 보기에 적당히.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나 자식 너무 돈 많이 못 대줬다라고 마음 무거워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보니까 물은 어느 정도만 있어야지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과일 맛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아유 우리가 농사 지면서 애들 돈 너무 많이 못 대줘서 나 미안하네. 그런 마음은 안 가져도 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